국민건강보험, 단순히 병원비만 할인된다고 생각하시나요? 사실 우리가 잘 모르는 혜택들이 꽤 많습니다. 알아두면 돈이 되는 건강보험 꿀팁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첫째, 국가건강검진이 무료입니다. 2년에 한 번, 20세 이상이면 누구나 받을 수 있어요. 간암, 대장암, 유방암 등 주요 암검진도 포함됩니다. 둘째, 출산 전후 의료비도 지원됩니다. 출산 진료비는 국민행복카드로 받을 수 있어요. 셋째, 재난적 의료비 지원도 있습니다. 갑작스런 중병이나 사고로 병원비가 너무 많이 나왔을 때 가구 소득에 따라 병원비의 최대 8090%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. 넷째, 치과 치료도 일부 지원됩니다. 스케일링은 만 19세 이상이면 1년에 한 번 무료. 어르신들은 틀니, 임플란트도 지원돼요. 다섯째, 만성질환 관리 서비스도 제공됩니다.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는 분들은 꾸준한 진료와 상담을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본인 부담 상한제가 있습니다. 병원비가 너무 많이 나왔다면 일정 금액 이상은 환급됩니다. 몰라서 못 받은 혜택 이젠 놓치지 마세요. 국민건강보험 알고 보면 든든한 복지입니다. 지금 바로 내 혜택 확인해보세요.